자, 교재 십사 페이지에 필수예제 일 번으로 넘어왔고요. 지금 x가 어떤 특정한 값으로 가까워질 때 함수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지금 이들의 극한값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그래프를 우리 천천히 그려봅시다. 자, 일 번. 우리 지금은 뭘 그릴 거냐면 x분의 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함수, 즉 y는 x분의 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유리함수를 그려볼게요. 이 유리함수 어떻게 그리냐? 일단 먼저 정의역 파악합니다. 정의역은요, 항상 분수에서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을 제외한 모든 실수예요. 자, 그럼 x는 영이 아닌 실수. 자, 이게 정의역이고요. 자, 여기서 지금 얘가 영이 될 수 없죠. 그럼 이 전체는 절대로 영이 될 수 없죠. 전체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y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가 없겠네. 즉, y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없어요. 자, 그럼 봐봐. x가 영이 될 수 없고 y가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없죠. 그럼 여기서 유리함수에서의 점근선은 자, x가 될 수 없는 값이 x가 영. 이게 점근선이고요. y가 될 수 없는 값, y는 마이너스 삼이 점근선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분자가 지금 상수꼴일 때요. 이때 분자의 계수가 양수죠. 물론 분모의 x계수 일일 때야. 자, 분모의 x계수 기준이 일일 때 분자가 양수면요. 점근선 기준 오른쪽 위와 왼쪽 아래에 그려지면 돼요. 이해됐습니까? 이게 y는 x분의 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 물어보는 게 x가 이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바로 이 유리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래요. x가 이일 땐 어디 있겠어요? x가 영일 때 점근선이 여기니까 x가 이는 이쪽에 있겠네요. 자, 그러면 x가 이라는 함수값에 가까워질 때 이 함수의 그래프의 목적지 한번 봅시다. 어디예요? x가 이일 때가 여기잖아요. 이쪽으로 가까워질 땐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죠. 자, 그럼 이 목적지가 뭐냐면 x가 이에서 발생하는 이 함수의 함수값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x가 이에서 이 함수의 함수값이 뭐냐면 이를 여기다 대입해 보세요. 이분의 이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예요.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값으로 목적지가 가고 있네요. 맞죠? 아, 그러면 얘는 극한값이 뭐인 거예요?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자, 그 함수값과 극한값은 달라요. 함수값이 없는데 극한값이 있을 수 있고 함수값이 극한값하고 다를 수 있어. 하지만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을 수도 있어. 그거는 어떤 그래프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함수값과 극한값은 달라요. 함수값이 없는데 극한값이 있을 수 있고요. 함수값이 극한값하고 다를 수가 있어요. 함, 하지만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을 수도 있어요. 그건 어떤 그래프 형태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x가 이에 가까워질 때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는요. 이에서의 함수값으로 목적지네. 자, 그래서 그때 그냥 여기다 이를 대입해서 함수값을 구해주시면 그게 바로 극한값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번에 우리가 그릴 함수는요. Y는 x 플러스 삼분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에요. 그럼 당연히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은 제외하고 영을 가져야겠죠. 분모가 영이 되는 게 x는 삼, 마이너스 삼일 때죠. x는 마이너스 삼이 아닌 실수가 정의역이에요. 자, x가 마이너스 삼이 아니면 당연히 x 플러스 삼은 영이 되지 않겠죠. 자, 보통 이런 분수함수는요. 분자가 반드시 인수분해가 될 거라서 분모랑 동일한 인수가 있어서 약분이 되는 형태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 그래프를 약분도 안 되는데 우리한테 그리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분자를 인수분해 해보세요. 그러면 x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리고 분모에 x 플러스 삼이 나왔죠. 자, x 플러스 삼은 영이 아닐 거예요. 왜? 정의역에서 x가 마이너스 삼이 아닐 때 제외됐기 때문에. 그래서 영이 아닌 이 값으로 약분이 돼요. 그럼 뭐가 남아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남아요. 그래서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랑 똑같냐? 그건 아니죠. 왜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의 경향하고 비슷한데 x가 마이너스 삼일 때는 제외해야지만 얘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 가시죠? 자, 이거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y는 x 플러스 삼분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일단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세요. 그럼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예요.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야. 자, 여기 값이 마이너스 이야. 자, 그런데 x가 마이너스 삼일 땐 제외해야 되죠. 그러면 아, 너무 확대했다. 살짝만 좀 작게 그릴게요. 아니다. 그냥 그래도 되겠다. 마이너스 삼일 때는 자, 이때 이거를 제외해야 되니까 지금 이 부분은 뻥 뚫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뻥 뚫어야 돼. 자, 자, 그랬을 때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다고 한 극한은 x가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냐면 x가 마이너스 삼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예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삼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는 지금 이때가 마이너스 삼이었잖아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삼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이 그래프가 한없이 가까워질 때는 어디예요? 이 뻥 뚫려 있는 지점으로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죠. 이 뻥 뚫려 있는 지점이 목적지죠. 이, 이게 만약에 뻥 뚫려 있지 않았다면 이때 높이는 뭐냐면 지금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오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에 가까워질 때 이 함수의 목적지는 마이너스 오구나. 즉 극한값이 마이너스 오구나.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수렴하는 거죠. 오케이? 자, 이제 삼 번. 이번에는 y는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 우리 무리함수에서 저- 중요한 건 뭐냐? 정의역이 근호 안에가 영 이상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예요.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이려면 x는 이분의 일 이상의 모든 실수가 돼야 되겠죠. 그럼 봐봐. 지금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딱 넣으면 y값 뭐 넣어도 돼요? 뭐 나와요? 이분의 일, 일 넣으면 영 나오죠. 그럼 이분의 일, 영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도 커지겠죠? 그래서 우리 무리함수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럼 봐봐. 얘가 궁금하다고 한 극한은 x가 어디에 가까워질 때예요? 일에 가까워질 때죠. 그쵸? 자, 그럼 x가 일일 때가 이때라고 해볼게요. 자, 일 여기라고 해볼게. 그럼 x가 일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때 목적지 어디냐면 일에서의 함수값이 목적지예요. 그게 뭐냐면 그때 높이는 자, 일을 여기다 직접 넣어보세요. 그럼 이 빼기 일이니까 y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limit x가 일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은 이때 함수값이 목적지네요. 일이다. 극한값이 일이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극한값을 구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우리 함수의 수렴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다시 교재 십 페이지로 갈 겁니다.